자, 우리 휴먼 친구가 mimic은 도저히 안 되겠다 해서 간단하게 애교 한번 해보겠습니다. 제가 말하는 애교 간단하게 말해주세요. 제가 말할 애교는 <laughs> 이거는 요 휴먼이한테 한번 제가 채팅창으로 한번 쳐드리겠습니다. 기다리세요. 제가 하는 거 해야 돼요. 자, 이거 해서, 이거 애교하시면 돼요. 이거 하시면 됩니다. <laughs> 자, 이거 하시면 돼요. <laughs> 야, 구경하자, 구경하자. 여기서 구경하자. 자, 이쪽 보시고, 이쪽 보시고. 자, 이쪽 보시고. 자, 하세요. 자, 이 애교를 말하시면 됩니다. 참고로, mimic이 너무 크기 때문에 한 줄 더 있어요. 애교가. 자, 빨리 애교 가자! 자, 휴먼이는 <laughs> 자연으로 떠나겠어. 자연. <laughs> 아, 그래. 휴먼하자. 내가 말했잖아. 한 줄 더 있다고. 이거는 한 줄은 우리 글로리아 캣께서 써주세요. 한 줄은. 한 줄은 우리 글로리아 캣께서 써주세요. <laughs> 우리 글로리아 캣이 써준 거 해주세요. 하면 됩니다. 글로리아가 써준 거. <laughs> 서로 친구 사이인데. <laughs> 자, 우리 글로리아가 적어준 거 하시면 됩니다. 니들. <laughs> 자, 하시면 됩니다. 하시면 됩니다. 자, <laughs> 자, 오케이. 그러면은 끝.